유령의 집에 다녀오기 편. 아, 뭐 좀 재밌는 일이 없을까?
학교에 안 가면 어쩐지 하루가 더 긴 것 같아.
어.
으아!
아유, 강초야, 어디 가니?
어, 마, 마루코랑 타마구나.
근데 무슨 일이야?
어, 별거 아니야.
별거 아닌 게 아닌 것 같은데.
너희들이랑은 상관없는 일이라고.
아, 어, 뭐야, 저 무시하는 말투는 기분 나쁘게.
자, 그럼.
어쩐지 수상해.
어?
남자애들이 저렇게 허둥댈 땐 뭔가 숨기는 거야. 아무래도 몰래 뒤를 쫓아가는 게 좋겠어.
뭐?
어, 어? 어휴. 어?
아,
어? 어, 여긴 누구네 집일까?
어쩐지 사람이 안 사는 곳 같지 않아?
어, 어서 와.
아무한테도 들키지 않았겠지 뭐.
어, 아이, 그게 저기.
좋았어. 지금부터 유령의 집에 몰래 들어가 보자. 어제 가위바위보로 정한 대로 내가 대장님이고 부대장은 강초 너고 그리고 호위무사는 타로가 할 거야. 알았지?
Yes!
유령의 집이라니 무서워.
겁내지 마. 그냥 빈집일 뿐이야.
으이, 누구야?
아이, 아유,
아이, 너희구나. 설마 내 뒤를 쫓아온 거야?
그게 저기...
아,
이 얘기를 하다니 비겁하잖아.
<laughs>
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?
심심해서 그냥.
준비됐지, 부대장?
네?
호위무사!
네!
저 두 사람을 당장 체포해 스파이 혐의로 성에 가둔다.
Yes!
Yes!
예! 자, 이리 와,
너희 체포한다!
여긴 우리들만의 비밀 장소라고 다른 녀석들이 오는 건 용서 못해.
알았으니까 그만 갈게.
그건 안 돼. 돌아가서 다른 사람들한테 알리려고 그러지.
안 그런다니까.
널 못 믿겠어.
대장님, 어떻게 할까요, 부?
음, 뭐 좋아. 우리한테 충성을 맹세하면 용서해주겠다.
우리 대장님은 마음이 태평양 같은 분이시니까 시키는 대로 하면 너희들한테 좋을 거야. 음, 뭐.
만화를 너무 많이 본 거 아니야?
마루코, 이제 어떡해?
하는 수 없지 뭐. 시키는 대로 하는 수밖에.
뭐해? 어서 충성을 맹세하라니까.
아유, 그래 그래. 충성할게. 충성해.
좋았어. 그럼 우리들의 시녀가 되라.
말도 안 돼!
말도 안 돼.
우리가 시키는 건 이제 뭐든지 해야 해. 알겠지?
아무리 그래도 시녀는 너무하잖아.
시끄러워!
아이.
글쎄 잔소리 말고 시키는 대로 하라니까 시녀들아. 푸하.
음...
좋아. 그럼 들어간다. 준비들 됐지?
어.
근데 말이야, 정말 이 집에서 유령이 나오는 게 맞아?
아, 음, 그런 소문이 있다는 말을 들었다, 부.
너 설마 겁이 나서 그러니?
아, 아이, 절대로 아니다, 부.
근데 왜 바지자락만 꼭 움켜쥐고 있어?
어, 어, 어.
저기 대장, 막대기를 써보는 게 어때?
그게 좋겠다.
어이 시녀들, 막대기를 찾아와.
에?
그리고 유령이 나왔을 때 대비해서 무기가 있어야겠어.
네! 이봐, 시녀들 잘 들었지? 돌멩이도 잔뜩 집어와라, 부!
치사해서 시녀도 못해먹겠네, 원. 참는데도 한계가 있다고. 언제까지나 시키는 대로 할 줄 알고.
아, 그건 그런데 마루코, 진짜 유령이 나오면 어떡할 거야?
아유, 아유, 설마 그럴 리가. 진짜 유령이라니. 아유, 간 떨어질 뻔했네.
아,
내 말이 맞다, 부!
그래.
정말 맞다, 부!
무슨 일이야?
유령이 나왔어. 드디어 나타났다.
진짜야. 저 창문 너머에서 슥 하고 스쳐지나가는 걸 내가 봤다고.
도둑고양이 아닐까?
아니다, 부! 나도 봤다고, 부!
저, 저게 왜 떨어진 걸까?
유령이 틀림없어. 더, 더 도망가자.
남의 집에 네 멋대로 들어가면 어떡해?
그건 그렇지만 유령을 봤다고 남자애들이 그런 거려.
바보 같은 소리 마. 빈집엔 늘 귀신의 집이라든지 유령이 나온다는 소문이 나기 마련이야.
에휴.
그 다음 날.
어? 뭐해? 니들 오늘은 유령의 집에 안 가는 거야?
쉿!
어?
그렇게 큰 소리로 말하지 말라고.
조용히 해라, 부. 그러다 유령이 들으면 큰일 난다, 부.
설마 진짜로 믿는 건 아니지?
그치만 우리 엄마가 옆집 아주머니한테서 직접 들었단 말이야.
내 친구의 친구의 사촌의 팔촌도 흰 그림자를 봤다고 분명히 그랬다고.
바보가 따로 없군. 바로 그런 걸 두고 헛소문이라고 그러는 거야. 빈집엔 늘 귀신의 집이나 유령의 집 같은 소문이 붙기 마련이야. 게다가 니들 유령이 나온다는 소문을 확인하러 간 거 아니었어?
그거야 뭐 그렇지만 진짜로 유령이 나올 줄이야. 그치?
음.
와, 이렇게 한심한 사내 대장부들을 보았나. 있지도 않은 유령 때문에 벌벌 떨다니. 아무래도 대장은 내가 해야겠군.
뭐.
어젠 그렇게 큰 소리치며 잘난 척하더니 겁에 질려 벌벌 떠는 꼴이라니.
마루코! 어이, 마루코!
어, 어, 무슨 일이야?
저 마루코 부탁이 한 가지 있다, 부.
그게 뭔데?
사실은 어제 유령의 집에서 도망쳐 나올 때 모자를 잃어버렸다, 부. 음, 그걸 네가 좀 찾아다 주면 안 될까, 부?
뭐? 네 모자를 내가 왜?
아, 그야 넌 유령 따윈 하나도 안 무서워하니까, 부.
어제 호위무사 어쩌고 하며 큰 소리치고 잘난 척하더니 이제 와서 나한테 도와달라고? 내 알 바 아니니 네가 알아서 해.
부탁한다, 부. 그 모자는 엄마랑 동생이 날 위해서 열심히 골라준 소중한 모자라서 반드시 찾아야 한다, 부.
오빠, 오빠 모자는 어떻게 됐어, 뿌? 설마 나랑 엄마가 골라준 모자를 잃어버린 거야, 뿌?
제발 한 번만 도와줘, 부. 내 동생이 울어도 넌 상관없냐, 부.
내가 올린 것도 아닌데 내가 뭔 상관이람. 그치만 어린 동생이 불쌍하니까 어, 알았어.
정말 고맙다, 부.
그렇지만 조건이 있어.
그게 뭔데?
앞으로는 절대 잘난 척하지 않을 것. 그리고 나랑 타마를 시녀 취급하지 말 것. 내 말 명심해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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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다, 부.
모자라, 어딨지? 음. 어이. 역시 혼자서 오는 게 아니었나 봐. 좀 으스스한데. 아, 아, 뭐, 뭐지? 아이, 아유, 그, 그만 돌아가자.
제발 부탁이다, 부.
지금 포기하면 겁쟁이 남자애들이랑 다를 게 없어. 포기할 순 없어. 아, 찾았다!
아! 아유, 어, 여기 있었구나. 아! 자, 어서 받아. 널 위해 찾아왔어.
정말 고맙다, 부.
어? 둘이 뭐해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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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저 사실은
어제 유령의 집에서 잃어버린 타로의 모자를 내가 찾아다 준 거야.
뭐?
으아?
유령을 만나면 어쩌려고?
만났어. 그것도 한두 명이 아니라 대가족이 살고 있지 뭐야. 내 눈으로 직접 봤다고.
저, 정말이야?
그래서 용감한 이 몸께서 그 녀석들이랑 싸워서 모자를 찾아온 거라고. 그러니까 고마운 줄 알아. 알았지? 난 그럼.
마루코, 보여주고 싶다는 게 뭐야?
유령이야.
아!
여기서 눈치 못 채게 살짝 들여다봐.
어. 아! 이럴 수가! 어.
어때? 정말 귀여운 유령들이지?
그랬구나.
그치만 이 일은 우리 둘만 알고 남자애들한텐 비밀로 하자.
뭐? 그건 또 왜?
조금만 더 벌벌 떨게 내버려 두려고. 대장인 척 잘난 척하던 벌로 말이야.
좋아, 그럼 그럴까? <laughs>
마침내 밝혀진 귀여운 유령의 정체에 웃으며 안심하는 두 사람. 그것은 마루코의 용기가 얻어낸 선물이었다.